안녕하세요. 10월 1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존 맥아더는 세상의 악과 친숙해지려는 순간 하나님과는 적대적 관계를 맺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언약 백성에게 주신 규범 사랑의 십계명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로와 그의 신민들의 압제와 유린과 속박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셔서 여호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자손을 향한 여호와의 구원 역사는 여호와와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상호 인격적 관계를 형성하는 기초가 됩니다. 이 구원의 역사를 근거와 동기로 삼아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자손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 공동체의 구성원들에게 권리는 물론 책임과 의무가 동시에 부여된 10가지 계명을 하사해 주심으로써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것을 촉구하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십계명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고스란히 반영한 정의와 공의의 집합체입니다. 십계명은 구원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삶의 규범입니다. 이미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에 이제는 무엇을 믿을 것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선명한 규범입니다. 일반적으로 종교의 계율은 구원의 조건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십계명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맺어야 할 열매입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계명을 지켜야 할 이유를 분명히 알고 말씀을 준행함으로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맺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도리입니다. 십계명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는 본문 사이에 위치합니다. 곧 십계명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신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며 살도록 주신 기본 법도입니다. 십계명 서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주셨다는 선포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하나님은 1계명부터 3계명을 통해 종교로부터 자유를 선포합니다. 당시 여러 왕들은 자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우상 종교와 결탁하여 자기가 신의 아들 또는 대리자라고 주장하며 사람들을 우민화하고 수탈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해 보여주셨듯이 그 모든 것은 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상징할 수 없고 신상을 만드는 행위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형상이라 하더라도 역시 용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오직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사람뿐이기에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섬깁니다. 또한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사칭하여 사람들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처럼 참된 신앙은 사람을 자유하게 합니다. 진리를 알게 될 때 참 자유를 얻을 수 있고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오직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사람뿐이기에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섬깁니다. 또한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사칭하여 사람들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처럼 참된 신앙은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진리를 알게 될 때 참 자유를 얻을 수 있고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얽매는 행위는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계명은 사람이 힘든 노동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는 법입니다. 노예에게는 휴일이 없었습니다. 비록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일하지 않고서 땅의 소산을 얻을 수 없지만 적어도 일곱째 날은 하나님을 기억하며 안식을 누리는 날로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이 규정은 자기 자녀나 종, 가축이나 개개까지 적용되어야 하며 내가 안식일을 누리기 위해 다른 사람을 일하게 하는 것 역시 금지됩니다. 모든 사람은 적어도 7일 중 하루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신 창조 가운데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자유와 안식을 주시고 또한 자기 백성이 서로 자유와 안식을 제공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신앙생활 중에 자유와 안식이 없다면 우리들이 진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바른 신앙을 가진 것인지를 점검해야 하고 참 자유를 누리며 즐거움으로 정도를 걸을 수 있어야 합니다.
5계명부터 10계명을 꿰뚫는 핵심 가치는 생명 존중 사상입니다. 생명을 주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자기 생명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살인과 거짓 증언은 힘이나 공권력을 동원하여 사람을 죽이는 것이므로 당연히 금지됩니다. 간음은 하나님이 주신 성과 가정을 생명의 근원으로서 존중하지 않고 자기 쾌락만 따르는 행위이며, 도둑질은 이웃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빼앗는 행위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배가 고파 이웃의 밭에 난 곡식이나 포도를 그 자리에서 먹는 것은 도둑질이 아니라고 규정하심으로써 8계명이 생명과 관련된 규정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마지막 계명을 통해 모든 죄악의 근본은 결국 탐심이므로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자족하며 살 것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는 이웃의 생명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지 않고 영적으로 무뎌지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금지하신 우상 숭배적 요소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 소망의 공동체는 자유와 생명의 가치가 가장 우선되는 참되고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지고 있는지 점검해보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는 점진적 성화의 삶으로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과 친밀한 인격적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가치를 선명하게 드러낼 뿐만 아니라 이웃을 몸처럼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십계명을 통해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미혹의 시대에 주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사랑의 편지임을 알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의 열매를 맺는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